근사적분법은 시스템을 모사하는 근사함수를 구성을 하고 여기에 numerical integration 또는 Sampling 기법을 적용하는 방법론입니다. 이 방법론에는 다양한 기법들이 있는데요. 피아노에 탑재되어 있는 기법은 EDR이라는 기법에 기반을 두고 조금 더 개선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EDR의 주요 특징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에서 우리가 이 시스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에는 확률 변수들이 입력 변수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출력 변수도 역시 확률 변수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구별을 하기 위해서 응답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이 G에 대한 확률 통계적인 특성이죠. 산포의 형태라든가 또는 산포를 대변하는 어떤 특징들, measure들, 모멘트들이 되겠습니다. 모멘트 또는 어떤 주어진 조건에 대한 확률 등등을 알고 싶은 것입니다. 이게 곧 불확실성 평가이죠. EDR이라는 기법에서는 이 시스템을 그대로 다루진 않습니다. 이 시스템을 그대로 다루지 않고 이 근사함수로 대체해서 다루게 됩니다. 이렇게 근사함수로 대체하는 이유는 우리가 다루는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시뮬레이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진행하는 시간에 대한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근사함수로 대체를 해 놓고 거기에 어떤 수치적분이라든가 또는 Sampling 기법을 이제 바로 적용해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근사함수의 형태가 중요할 텐데요. 여기서 이 근사함수는 그 최적설계 이론 쪽에서 언급이 되었던 메타 모델링의 다양한 기법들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런 불확실성을 다루는 문제에 보다 더 적합한 그리고 보다 더 단순한 형태의 근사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 사용되는 근사함수들은 그 확률 변수들의 1차 효과로 선형 조합된 형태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근사함수 G hat은 F1 플러스 F2 플러스 그 다음에 해서 Fn까지 이런 식으로 선형 조합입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이 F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서 F는 PDF가 아닙니다. 어떤 함수를 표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F1 같은 경우에는 random variable x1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 F2는 random variable x2로만 구성되어 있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각 random variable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함수들을 선형으로 조합한 근사함수가 되겠습니다. 이 f라는 함수 자체는 선형 또는 비선형 함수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함수 자체는 이제 근사함수인 것이죠. 이 근사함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실험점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실험점들을 actual sampling이라는 방식으로 선정을 하게 됩니다. x1, x2 2차원 공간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점은 그 확률 변수들의 평균점입니다. 그 random variable x1의 평균, random variable x2의 평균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을 중심으로 각 축 방향으로 두 점씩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x2에 대해서도 두 점씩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선택하는 방식은 만약에 x1이 정규분포라면 mu 플러스 3시그마, 그리고 이쪽은 mu 마이너스 3시그마, 이런 식으로 평균을 중심으로 어떤 시그마 레벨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 점을 실험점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화해서 알파 시그마 레벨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알파는 여기서는 3이라고 말씀드렸지만 1 또는 2가 될 수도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험점을 배치하는 것의 특징을 보면 이런 교호작용을 우리가 어떤 효과를 반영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Sampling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방식은 교호작용을 고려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 EDR이라는 기법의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부분들을 무시함으로써 실험점의 개수를 줄일 수가 있고 전체적인 비용을 이제 절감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의 효율성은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근사함수를에다가 바로 수치적분을 하거나 또는 Sampling 기법을 적용을 해서 불확실성 평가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수치적분 관련된 내용들은 앞선 강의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 그 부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1차 신뢰도법 역시 그 출력 변수의 확률에 대한 적분식을 근사적으로 처리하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1차 신뢰도법을 통해서는 그 어떤 주어진 조건에 대한 확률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다른 그 불확실성 평가 기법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출력 변수에 대한 산포 정보도 얻을 수 있었지만 그 1차 신뢰도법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못합니다. 1차 신뢰도법은 그 어떤 주어진 확률 조건에 대해서 평가를 하기 위해서 개발된 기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이론적인 내용은 상당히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제가 개념적으로만 이해할 수 있도록 그 아래 그림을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차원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즉 random variable x1, x2가 있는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random variable x1, x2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 2차원 공간 상에서 그 random variable x1, x2의 평균을 여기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random variable들 간의 joint PDF에 대한 contour가 이런 식으로 우리 그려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상상을 할 수 있죠. 이 x1, x2에서 PDF가 화면 바깥으로 나오는 쪽으로 3차원 형상으로 이렇게 생길 것입니다. 모자 형태로 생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출력 변수를 G라고 하고 그 표준화된 조건, G에 대한 조건이, 확률 조건이 G가 0보다 같거나 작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G가 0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을 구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이 2차원 공간상에서 G가 0이 되는 어떤 그 surface가 있을 겁니다. 그걸 우리는 일단 failure surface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기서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failure surface를 중심으로 해서 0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 여기서는 이쪽 영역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safe한 영역이고 이 joint PDF 상에서 이 아래쪽 면적이 이 영역에 대한 그 joint PDF의 면적이 곧 safe한 확률이 되겠죠. reliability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이 바깥쪽의 영역에 대한 PDF의 면적이 그 probability of failure가 되겠죠. 자, 원래는 이 joint PDF를 영역에 대해서 적분해서 구하면 되는데 실제로 우리는 G에 대한 exact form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 수치적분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시뮬레이션 이라 하더라도 수치적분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1차 신뢰도법 역시 근사적으로 구하는데요. 자, 먼저 이 original space에 있는 이 내용들을 이 standard normal space로 transformation 합니다. 이건 어떤 의미냐면 원래 가지고 있던 확률 분포 공간을 표준 정규 분포 공간으로 변경을 시킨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가지고 있던 확률 분포를 standard normal 분포로 이제 변경을 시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면 이 원점은 0이 됩니다. Standard normal distribution의 평균은 0이니까요. 0으로 변경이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mean 평균값이 여기로 이제 이동을 하는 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contour가 standard normal contour로 변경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되면서 원래의 결과, 그러니까 원래의 확률 분포가 standard normal 분포로 변경이 되면서 어떤 에러를 수반하겠죠. 근사화한 것이니까. 자, 그렇게 한 다음에 당연히 G가 0이 되는 그 failure surface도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failure surface도 어떤 변경이 생겼을 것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 원점에서부터 이 failure surface까지의 최단 거리를 우리는 베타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최단 거리에 해당되는 이 점, 만나는 점이 되겠죠. G가 0이 되는 이 surface와 만나는 이 점, 이 점을 MPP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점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고 그 점부터 이 원점까지의 거리를 알 수 있다면 그게 곧 베타인데 그 경우에 이 1차 신뢰도법의 이론에 의하면 확률은 이 아래와 같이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 파이는 standard normal CDF입니다. 그래서 이 최단 거리인 베타를 구하는 게 목표가 되고요. 베타를 구하고 나면 이 확률을 구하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자, 이 베타를 구한다는 의미는 우리가 standard normal space로 transformation 했기 때문에 G에 대해서 2차원 공간에서 PDF를 G 관점에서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G에 대해서 선형 근사화했기 때문에 이 빨간색 라인이 아니라 이 파란색 라인으로 생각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 원점부터 이 파란색 라인까지 거리를 우리가 감안했을 때 여기 보시는 이 distribution은 standard normal distribution입니다. 그래서 이 영역이 곧 실패할 영역이고 이 반대쪽 이 영역이 이제 성공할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차 신뢰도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standard normal space transformation 한 다음에 이 원점에서부터 이 최단 거리가 되는 이 MPP를 찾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 과정을 민감도를 기반으로 해서 수치적으로 찾게 됩니다. 그래서 gradient based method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차 신뢰도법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대개의 경우 그 시뮬레이션 비용도 그리 많지 않고 많이 소요되지 않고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원하는 확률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transformation 하면서 발생하는 다양한 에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오는 어떤 정확성에 있어서 문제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관련된 약점들을 제가 정리를 해 놓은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나아가서 이 점에 대해서 선형근사하지 않고 이 curvature를 고려해서 조금 더 보완한 기법을 SOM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Second Order Reliability Metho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urvature를 좀 고려를 한 기법이죠. 피아노 안에는 이 폼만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우리 시그마 1에 대해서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 값들을 가지고 이렇게 확인할 수 있지만 이 시그마 1을 더블 클릭한 이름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시그마 1에 대해서만 각 입력 확률 변수들에 대한 민감도를 상대적인 민감도를 백분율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이해하기가 쉽겠죠. 자, 보시면 A1이 역시 60% 이상의 영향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A2, 그 다음에 앵글, 그 다음에 force 이런 식으로 우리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물론 그 Latin cube sampling의 결과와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두 기법 사이의 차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